이게 중국에서 만드는 언차티드입니다.
大唐还在的时候，丝路上的灯火从西域一直亮到长安，
그렇겠죠.
能点亮天上的 星河。
이게 인게임은 아닐 거 아니야. 이거 봐, 이 느낌 자체, 구도 자체가 바로 언차티드 같지 않습니까?
大唐 离我们太 远了，神佛还会庇佑河西吗？
我是认真决定的，我还是想再试一次。
처음에 무협 게임인 줄 알았거든.
今日我们所流的血，是为了把大唐带回来。
당나라 할 때 그 당이에요.
我们必须在破城之前把阿宁带出来。
그러니까 언차티드라니까, 언차티드. 구도랑 이런 게 언차티드랑 진짜 비슷해요. 이런 이런 이런
等着我。阿宁，阿宁，
阿爷，我将追随沙州一起。
이제 중국이 잘 만들어.
去长安， 你 这是让他们去送死。
어, 진짜 잘 만들어. 어, 전투도 되게 맛있어 보이고 구도.
输赢 成败皆如沙上之塔，风来即散，为众生之苦，长漫于天地之间。
확실히 이게 동양인이라 그런가 이 동양 감성에서 오는 그 맛이 있다니까. 또 동양 이런 게임에서 오는 그 감성이 있다니까.
回家吧，这一切毫无意义。有人，天命所归，我才是大唐。
아, 이게 전투 장면이면 지린다.
到头来，除了死更多人，什么都不会改变。
진짜 멋있는데요?
没有我的帮助，你走不出这片沙漠。
이게 저는 한 가지 드는 걱정이 제발 뭐 우리 문화 쳐놓고 자기들 거라고 안 하고만 아니 그런 식으로만 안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갑자기 막 우리나라 문화 쳐놓고 자기들 거라고 이러면은 불편해서 게임 못 한단 말이야.
如果神不肯拯救我们的部族，那就让我来。
잘 만들었다. 지금까지 봐서는 지깁니다. 그죠?
阿娘，等着我。
十对信使，每个人都做好了有 去无回的打算。
블러드 메시지. 어, 때깔이 그죠? 어, 때깔이 지림 진짜. 이게 확실히 내가 저번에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즈 할 때도 느낀 건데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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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서 오는 뭔가 감동이 있다니까. 이런 우리가 이렇게 배워왔던 봐왔던 동양적인 이런 게 있다니까. 어. 거기서 오는 그런 게 있다니까 진짜로.